우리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성도님들의 마음 가운데에 또 환한 빛으로 내 마음에 있는 어둠을 물러가게 하는 그러한 귀한 말씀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시간 끝까지 견고하게 하시리라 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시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감사할 것이 있어야 그제서야 감사합니다. 학생은 자신의 생각보다 더 좋은 성적을 거두어야 그래야 감사하고요. 만일 고3이라면 자신이 원하는 그러한 꿈꾸던 대학에 들어갔을 때 그때 비로소 감사할 거예요. 내 힘들었던 1년이 이제서야 보상받는구나, 그렇게 감사할 것입니다. 만약에 취준생이라면 자신이 원하고 바랬던 그러한 회사에 취업했을 때 감사하고요. 부모님은 내 자녀가 잘 될 때 예수님도 잘 믿고 또 공부도 잘하고 뭔가 잘 된다고 생각 들었을 때 그때 감사할 거예요. 만약에 내가 노인이라면 내 후손들이 다 결혼도 하고 그리고 또 자녀도 다 낳고 손주도 보고 그렇게 별탈 없이 다 잘 사는 것에 감사합니다. 이처럼 우리는 감사할 만한 어떤 거리가 있어야, 요인이 있어야 비로소 감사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은 그 누구도 잘못됐다고 그렇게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아쉬움이나 기쁨이나 감사나 이러한 것들은 우리 마음에 피어오르는 이런 감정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감정은 누군가가 강요한다고 해서 일어날 수 없는 것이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 바울을 보시면 이 바울은 지금 감사할 만한 그런 상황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감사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에게 전해진 상황만 놓고 보았을 때는 그 마음에 도저히 감사의 마음이 들 수 없었을 텐데도 불구하고 감사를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고린도 교회는 바울이 2차 전도 여행 때 세운 교회입니다. 바울이 2년이 조금 안 되는 시간 동안 이 고린도 시에 머무르면서 복음을 전했고 또 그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들로 말미암아 세워진 교회예요. 그래서 사도행전 18장에 보시면 이 고린도 교회에 대한 내용들이 바울이 고린도 시에 가서 전도했던 내용이 나오는데, 사도행전 18장 11절에 보면 1년 6개월을 머물며 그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바울은 1년 6개월 동안 고린도 교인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르쳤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갈리오라는 사람이 이 아가야 지역에 총독되었을 때에 이 고린도 시는 아가야라는 지역에 소속된 수도였습니다. 그래서 이 아가야 지역에 갈리오라는 사람이 총독되었을 때 이제 유대인들이 바울을 법정에 고소하는 그런 사건이 일어납니다. 다행히 갈리오는 이것은 너희 법에 관한 일이 아니냐, 우리와 아무런 상관없는 일이 아니냐, 너희가 스스로 처리해라, 이렇게 말하면서 이 유대인들과 바울을 내쫓습니다. 그리고 이 일 후에 사도행전 18장 18절에 보시면 바울은 더 여러 날 머물다가 수리아로 떠나갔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여러 날이라는 말은 최소 몇 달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바울은 2년이 조금 되지 않는 시간 동안 이 고린도라는 도시에 머물렀고, 그리고 이제 고린도를 마지막으로 2차 전도 여행을 마치고 시리아 안디옥으로 귀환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또 3차 전도 여행을 떠납니다. 3차 전도 여행에서는 갈라디아와 브루기아 지역에 있던 교회들을 방문합니다. 그리고 2차 전도 여행에서 귀환할 때 들렸었던 에베소, 이 에베소에 다시 가서 사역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바울이 에베소에 있을 때, 그곳에서 사역할 때 이 고린도 교회에 대한 안타까운 소식을 전해 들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고린도 교회 안에 있는 그곳에서 벌어지는 수많은 문제에 대한 내용이었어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1장 11절에 보시면 글로에라는 사람의 집에서 일하던 일꾼들, 그 일꾼들에게 소식이 들려옵니다. 바울 선생님, 바울 선생님, 고린도 교회 안에 분쟁이 일어났습니다. 어떤 사람은 나는 바울파라고 말하고, 또 어떤 사람은 나는 아볼로파라고 말하고, 또 어떤 사람은 나는 게바파다, 나는 그리스도파다 이렇게 말하고 다닙니다. 그래서 하나가 되어야 할 교회가 여러 개로 찢어지고 갈라졌습니다. 이렇게 소식을 전해온 거예요. 또한 고린도전서 16장에는 스데바나, 브드나도, 아가이고가 자신에게 온 것을 기뻐한다 이렇게 바울이 말하는데, 바울은 이들에게도 이 고린도 교회에서 벌어지는 여러 가지 문제들을 전해 들었을 것입니다.
바울 선생님, 고린도 교회 안에 어떤 사람이 자기 아버지의 아내를 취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성도가 성도를 법정에 세우는 일이 있었습니다. 또 끔찍한 음행의 문제가 있었습니다. 또 선생님이 정말 사도가 맞냐고 의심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또 부활이 없다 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수많은 문제들을 전해 들었어요. 그래서 바울은 지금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 이 서신을 보낸 것입니다. 고린도 전서를 쓴 거예요. 그러니 바울은 도저히 감사할 만한 상황이 아닙니다. 바울이 들은 이 소식을 듣고서는 그 마음에 감사와 기쁨이 넘치기보다는 배신감이 들어야 정상이에요. 마음이 걱정과 근심으로 가득 차야 정상입니다. 그래서 생각해보면 감사가 아니라 화가 나야 오히려 마땅한 것 같습니다. 너희가 감히 거룩한 교회에서 그러한 짓을 해? 내가 너희를 어떻게 가르쳤는데. 참 이 마음이 실망스럽고 낙심되고 그 배신감에 분노가 차올라야 정상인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제로 갈라디아서에 보면은 갈라디아서는 이게 편지잖아요. 감사 단락이 없습니다. 바울은 반드시 자신이 쓴 모든 이 서신서에서 인사 그리고 감사 단락을 넣거든요. 이것은 당시 편지를 쓰는 형식이었어요. 왜 우리 아이들이 그 편지 쓸 때 서두에 항상 선생님 안녕하세요, 저 땡땡이에요 이렇게 인사로 시작하고, 또 뭐 스승의 날이라서 아니면 부모님 생신이라서 이렇게 편지를 씁니다. 뭔가 목적을 말하고 그리고 이제 내용을 쭉 나열하는 것처럼 당시 이렇게 편지를 쓸 때 인사, 감사는 반드시 들어가는 이 편지의 형식이었어요. 그러나 바울은 갈라디아서에서만큼은 인사만 하고 감사단락을 생략합니다. 감사하지 않아요. 그리고 감사 대신에 질책합니다. 성도들을. 너희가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하게 여기노라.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매우 분노하면서 질책하고 있어요. 이 갈라디아 교회 안에 거짓 교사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도들이 이 참된 복음이 아니라 진리가 아니라 다른 복음을 따르고 있었기 때문에 바울은 이렇게 반드시 하는 감사를 생략하고 질책하고 있어요. 갈라디아서에서는. 그러니 오늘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 편지를 쓸 때도 바울은 감사하지 않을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이 감사 단락을 생략하고 바로 질책했어도 문제를 지적했어도 납득될 만한 교회가 바로 고린도 교회였기 때문입니다. 고린도 교회는 그만큼 바울이 들은 이 소식들은 참 안타까운 소식들이었고 그만큼 이 교회는 문제가 많은 교회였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오늘 말씀 4절 보시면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분노하는 것이 아니라 진심으로 그 마음에 감사가 넘치고 있어요. 또한 8절 말씀에 보시면 주께서 너희를 끝까지 견고하게 하시리라 말씀합니다. 감사할 뿐만이 아니라 이 고린도 교회를, 이 성도들을 하나님이 끝까지 인도하실 것이다 확신하고 있는 거예요. 마치 고린도 교인들이 이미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 것처럼, 구원이 완성된 것처럼 그러한 확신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바울은 도대체 무엇으로 이렇게 감사하고 있는 것일까요? 무엇이 이토록 문제 많은 교회와 성도들을 향하여 확신을 가지게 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 하나님이 신실하신 하나님이라는 믿음입니다. 여러분, 고린도 교회는 분명 문제가 많은 교회였어요. 성경에서 가장 문제 많은 교회가 어디입니까? 이렇게 누군가 질문한다면 우리는 단숨에 고린도 교회를 떠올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고린도서는 무려 10가지의 문제를 다루고 있는 서신서예요. 또한 고린도 교회를 구성하고 있는 이 성도들의 어떤 삶의 모습을 보면 정말 저 사람이 성도가 맞나? 하나님의 택함 받은 백성이 맞나? 의심이 들 정도의 어떤 비도덕적이고 비윤리적이고 말이 안 되는 행동들을 일삼는 그러한 성도들이 많았어요. 그런데 바울이 그들을 이렇게 보니까 그럼에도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증거가 나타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오늘 말씀 4절 보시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항상 감사하노니 이렇게 말씀하는데, 여기서 은혜라는 단어는 은사라고 우리 번역하면 좋은 것 같습니다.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이렇게 한번 보니까 비록 그들이 부족하지만, 비록 그들이 죄와 허물이 많지만 하나님이 주신 어떤 은사들이 나타나고 있는 거예요, 그들 가운데. 그리고 그 은사가 무엇이냐? 5절 말씀에 나오는데 모든 언변과 모든 지식에 풍족하다 말합니다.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하나님과 그의 아들 그리스도에 대한 지식이 풍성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에 대한 지식과 그리스도에 대한 지식을 풍성하게 말하고 있었습니다. 이 밖에도 그들에게는 성령이 주신 어떤 은사들이 나타나고 있었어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성경을 가르치기를 잘 하는 거예요. 또 어떤 사람은 방언을 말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병을 고치고요. 또 어떤 사람은 능력을 행합니다. 그래서 비록 그들은 하나님이 주신 이 은사를 가지고 나를 자랑하고 무분별하게 사용해서 어떤 교회의 질서를 무너뜨리고 덕이 되지 않는 모습으로 나아갔지만, 그래서 교회 안에 수많은 문제들을 초래했지만 분명 그 은사 자체는 하나님이 그들에게 주신 은사였어요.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에게 이처럼 은사가 나타나는 것을 보고, 아하, 비록 저 사람들이 저렇게 연약하지만, 죄가 많고 허물이 많지만 하나님이 부르신 하나님의 백성이구나, 하나님의 교회구나 증거 삼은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지금 확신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비록 너희가 죄와 허물이 많지만 정말 말도 많고 탈도 많은 그러한 교회고 사람들이지만 우리 신실하신 하나님이 너희를 부르셨기에 너희를 끝까지 견고하게 하실 거야. 너희를 끝까지 인도하실 거야. 확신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을 믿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너희 왜 그래? 너희 원래 안 그랬잖아. 너희 잘하고 있었잖아. 너희 원래 좋은 사람이잖아. 착한 사람이잖아. 사람을 믿고 있는 게 아니에요. 그들을 부르신 하나님, 그래서 그들을 끝까지 인도하실 우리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은 거예요. 그래서 그의 입술에 감사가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여태까지 신앙생활 하면서 돌아보면 정말 교회에서 상처도 많이 받고 실망도 많이 했을 거예요. 아니, 교회가 뭐 이런가, 예수 믿는 사람들이 뭐 이런가, 실망하고 상처받은 경험들이 한 번씩은 꼭 있을 것입니다. 교회가 교회답지 못하다고 느껴진 적도 많으실 것이고, 교회 안에 성도들의 어떤 모습을 보면서 거룩하지 못하다 여겨지는 그런 실망스러운 모습도 많이 접하셨을 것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교회를 떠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저마다 생각하는 어떤 교회다운 교회, 이상적인 교회를 찾아 그렇게 떠나는 사람들도 있어요.
정말 사랑이 넘치고 화기애애하고 또 큰 소리 한번 나지 않는, 싸우지도 않는 그런 이상적인 교회를 찾아 헤매는 사람들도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과연 그러한 교회가 이 지상에 있을까요? 우리가 상상하는 그러한 이상적인 교회가 이 땅에 있을 수 있을까요? 아마 그렇지 못할 거예요. 너무너무 죄송하지만 그러한 이상적인 교회는 결코 이 땅엔 존재할 수가 없어요. 우리 한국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 어딜 가더라도 그러한 완벽한 교회는 존재하지가 않습니다. 그러한 완전한 교회는 오직 저 하늘에만 있습니다. 그래서 저 하늘에 있는 교회를 천상교회라고 그렇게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교회 안에 있는 구성원들을 보세요. 저 같은 교역자들부터 시작해서 모든 구성원이 다 연약합니다. 어떻게든 하나님 뜻대로 살려고 발버둥을 치고 그렇게 날마다 회개하고 애쓰지만 그럼에도 날마다 죄를 짓는 죄인들입니다. 이러한 죄인들이 교회를 구성하고 있기 때문에 이 땅에 완전하고 완벽한 교회는 존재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한 가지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교회의 주인 되시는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라는 사실입니다. 비록 죄와 허물이 많지만 그럼에도 성도는 하나님이 이 세상 가운데서 구별하시고 부르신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교회의 연약함 그리고 성도들의 죄와 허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나라가 이를 때까지 하나님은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실 것입니다. 이러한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특별히 교회에서 실망스러운 어떤 모습을 맞닥뜨릴 때, 혹은 교회 안에 성도들의 실망스러운 모습을 볼 때에, 그래서 그것이 내 마음에 상처가 되고 실망될 때에 우리 신실하신 주님 바라보시기를 소망합니다. 아, 우리 하나님이 이 교회의 주인 되시지. 그러니 교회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인도하실 거야. 아, 우리를 부르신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지. 그러니 우리의 죄와 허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우리를 인도하실 거야. 이러한 믿음으로 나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내 삶에 감사가 도저히 나오지 않을 때에, 불평과 원망만 쌓여갈 때에, 그때에 신실하신 우리 하나님 바라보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구원을 계획하시고 그 구원을 성취하시고 그 구원을 우리에게 이루신 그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책임지시고 끝까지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믿음으로 감사하며 사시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말씀에 바울은 감사할 것이 없는 상황에서 감사했습니다. 그가 2년이 조금 안 되는 시간 동안 진심으로 사랑하고 가르쳤던 그 고린도 교인들에게 좋은 소식이 전해지면 참 좋았을 텐데, 신앙생활 잘하고 있다, 그들이 참 믿음이 좋다, 이런 소식이 전해졌으면 참 좋았을 텐데, 문제가 많다, 죄와 허물이 많다, 성도로서 참 해서는 안 될 그러한 죄악 가운데 그들이 놓여 있다, 이러한 소식을 들은 가운데에 감사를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사람이란 감정이 있기 때문에 내가 아끼면 아꼈던 만큼, 또 사랑하면 사랑했던 만큼, 믿으면 믿었던 만큼 더욱 그 대상에게 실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너무나도 아끼고 사랑했던 고린도 교인들이 이렇게 죄를 짓고 있다, 잘못하고 있다 소식을 전해 들었으면 그 마음이 낙심되는 게 정상이에요. 그리고 배신감을 느낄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 그러면 안 돼 하고 혼내지 감사하진 않을 거예요. 그런데 오늘 바울은 진심으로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습니다. 그들을 부르신 이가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들을 부르신 우리 하나님이 그들을 끝까지 인도하실 거라고 확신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 여러분, 감사는 꼭 내 상황 속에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꼭 내게 좋은 일이 생겨야만 나오는 감정이 감사가 아니에요. 감사는 우리 신실하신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주님, 교회는 연약하지만 우리 주님이 교회의 주인 되심을 나는 믿습니다. 성도들은 죄와 허물이 많고 문제도 많지만 우리를 부르셔서 당신의 백성 삼아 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심을 나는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에 이르기까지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실 것이라고 나는 확신합니다. 비록 내 삶이 어려움이 많지만, 자꾸만 내 삶의 일들이 꼬이지만 주님이 내 삶을 끝까지 인도하실 거라고 나는 믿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감사를 낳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올 한 해를 이렇게 돌아보실 때에 실망되는 교회의 모습이 있으셨습니까?
혹은 여러분의 삶에 감사할 것이 적은 그러한 한 해라고 여겨지셨습니까? 우리 신실하신 주님 바라보시기를 소망합니다. 비록 연약함이 많은 교회지만, 그리고 우리지만 끝까지 지키시고 인도하실 우리 주님 믿음으로 나아가시기를 소망해요. 비록 올 한 해 내 삶이 참 꼬였다, 어떻게 이렇게 꼬일 수가 있을까, 그래서 감사할 것이 적었다, 이렇게 생각이 들었지만 그럼에도 나를 부르셨고 내 삶을 끝까지 인도하실 그 주님 믿음으로 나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감사로 한 해를 잘 마무리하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 하나님, 교회는 연약하지만 주님이 이 교회의 머리 되심을 나는 믿습니다. 하나님, 내 삶을 책임지시고 인도하실 것을 나는 믿습니다. 감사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우리 이 시간 주신 말씀 기억하며 잠시 기도하시겠습니다.